K-팝 왕의 귀환,
한국 아티스트 최초 일본 5대 돔 투어.
한류 아이돌의 시초
범접 못할 10년차 대공으로 돌아온 동방신기.
동방신기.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의 윤호.
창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동방신기가 올해로 데뷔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예, 저희가 특별히 장기 케이크를 준비했는데요. 함께 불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계 각국의 팬들이 보고 계실 텐데 인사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먼저 일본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 本当にいつも応援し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新年快乐，谢谢。
와.
네?
サワディカ東方神起カポンラコ。
Thank you, Happy New Year.
네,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와.
네.
와! 데뷔 10주년 내공이 꽉꽉 담긴 Something 어떤 곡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먼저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시도하는 스윙 재즈 장르로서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이번 라인 퍼포먼스로 많이 표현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현악기나 권투장 링으로 표현을 했으니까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와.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살짝 맛보기로 들려주세요.
네, 한번 들려주세요.
그러면은 사비 조금만.
네네.
네. 하나, 하나, 셋, 넷.
She got that something,
Something, hey, hey, but
오!
but 내게 부족해, stop baby.
내게 부족해요, stop, baby.
와!
와.
역시 제목이 Something이라 그런지 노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 Ten이란 곡도 오늘 들려주시는 거죠?
<laughs>
예, 저희 지난 10년간 저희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고백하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 노래 제목들로 가사를 저희가 만들어봤어요.
네?
그 곡을 또 이렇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그리고 두 분 서로에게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네, 저는 빈말이 아니라 정말 윤호 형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와.
저는 우리 창민이가 갈수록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앞으로가. 네,
맞습니다.
와, 정말 훈훈합니다.
네.
네.
저희도 동방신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윤호 씨 다음 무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알파벳의 무대죠. 만나보시죠. 자, music start!
스타트.
스타트!